22년 6월 7일 오전 4시 18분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게 세우글로벌 차트입니다. 중간에 그죠, 거래정지 있었고 뭔가 차트가 참 괴랄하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얘가 제가 오늘 세림 B&G가 제 검색기 하나 떠서 예전에 세림 B&G랑 얘를 같이 본 기억이 나서 얘도 같이 지금 검색해 봤는데 세림 B&G보다 얘 차트가 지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봤을 때는 제가 재무 같은 거 하나도 안 본 거고 그냥 차트만 봤을 때, 자, 세림 B&G가 지금 이렇게 생겼거든요. 제가 아마 영상을 얘는 한번 올렸었어요. 그 전에 요날인가 사자 했어. 여기 적어놨거든 그때. 그런데 못 사고 미처 이날 상한가를 가버렸어요. 그리고 다시는 안 봤죠. 제가 얘를. 벌써 가 있을 줄 알았거든. 좀 더, 아니 좀 더 높이 올라가 있거나. 근데 다시 거의 다 반납하고, 근데 중심봉을 지키고 있어요. 얘도 지금 요봉 하단을 안 깼다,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 제가 요때 살려다가 그 다음날 바로 상가서 못 사고 안 보고 있었는데 지금 요렇게 돼 있다. 이거 요 사이에 보면은 저 여기서 지지를 하고 있어. 2,500원. 만약에 그래서 요 아이를 살려고 한다 이러면 손절가는 나름 잡아야 되겠죠. 2,500원 잡을 수도 있고 난 여기까지 버틸 수도 있어요. 요새 빼는 것들은 페이크로 한번 이렇게 더 빼기도 하더라고. 조금 더 살짝 중심봉 여기 하단을 깨면 이제 개미들이 손절하는 걸 아니까. 여튼 그래서 중심봉 하단을 깨면 어쨌든 손절하는 게 맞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2,400원을 여전히 손절가를 잡아도 되고, 얘가 쐈다. 다시 조정을 받았다. 그리고 지금 다시 쏜 거거든요. 얘가 이러면서 내 검색기에 뜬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금 5선 따라 버티고 있어요. 여기. 근데 하루 이틀 3일 버틴 거라 얼마나 버틸지는 사실은 그죠? 좀 더 두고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얘가 요대로 가면 여기 큰 두꺼운 구름대에서는 벌써 벗어났고, 지금 바닥은 조금씩 올라오고 있거든요. 얘가. 자, 여기가 바닥권. 처음에 여기가 바닥권 한 3개월 횡보했다, 그죠? 강하게 한 번씩 찔러주고, 다음에 여기가 바닥 2,400원, 그 다음에 또 여기가 바닥, 그죠? 한 2,300원 되나? 2,300원 아니구나. 한 2,500원.
그 다음에 요 놈이 여기를 바닥으로 만드냐 이거지. 여기서 보면 자세히 보면 여기 좀 지지가 꽤 나왔거든요, 며칠. 그러니까 요게 요때 엔간하면 안 깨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해, 여기를. 근데 이제 확 깨지면서 여기를 지켰고 다시 올라서 여기 며칠째 여기 5선 따라 버텨주고 있거든요, 3일째. 얘가 새로운 바닥권을 만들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와리가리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완전히 뚜렷하게 상승세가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제가 만약에 들어간다면 바로 들어가서 차라리 이 선을 깨면 나는 손절이다 이럴 수 있을 거예요. 바로 그냥. 지금 여기가 얼마냐? 2,000 한 800원 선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잠깐만. 여기가 종가 저가니까 2,700, 한 2,750원을 바로 손절 잡아버리고 그냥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자기 스탠스에 따라서 짧게. 그 다음에 나는 요거 깨면은 뭐 깬다. 그럼 2,500원 잡을 수도 있고. 이게 내가 손절가를 잡았다가 자꾸 이렇게 손절가를 delay를 시키라는 얘기가 아니고, 그죠? 내가 요걸 잡는 사람은 2,750원 잡고 바로 지키고, 그 다음에 내 스탠스에 따라 조금 길게 가져갈 사람은 2,500원 잡고 지키고, 아니다, 난 이거 끝까지 내려와도 난 버틴다, 이거 한번 더 들고 가볼란다, 2,400원. 그러면은 이렇게 잡은 사람은 요걸 지키면 된다 이거죠. 이건 사람 자기의 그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그지? 요거는 각자 한 3개 정도로 제가 그냥 분류를 해본 거고, 그래서 요렇게 만약에 잡아 바로 들어간다, 매수한다 그러면 3,200원 정도 한번 볼 수 있겠죠. 일단은 3,250원. 그 다음 모르겠다. 여기를 지키면은 여기 도전하겠지. 안 지키면 내려왔다가 다시 뭐 도전할지 안 할지는 언제 갈지는 모르겠지만 지키면, 그죠? 오래 걸리지 않아서 한번 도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요 선을 지키면 2,750원을 내려오면은 조금 더 뭐 횡보하다가 추스려서 갈 수도 있는 거고. 하여튼 지금 얘는 요런 차트예요. 저는 가 있을 줄 알았는데 좀 더 아니더라고. 나름 근데 요것도 지금 이쁘게 나름은 쏘고 내리고 쏘고 조정받고 이러면서 지금 가는 상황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고점이 더 안 높아지고 있고, 내가 보면 저점은 착실히 높아지고 있다. 그러면 약간 이게 수렴 형태가 되는 거다, 그죠? 수렴 형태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보면 수렴 형태가 되니까 조만간 결판이 날 수 있다. 근데 저는 이거 이 정도 바닥에서 끌었으면은 여기 벗어나면은 손절 잡아도 되고 좀 더 버텨봐도 될 것 같긴 한데, 그죠? 매물이 많이 걸리는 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대충 봐서는 그렇다. 어차피 저는 세우글로벌 하다가 다시 얘를 다. 자, 요거 하다가 제가 세림 B&G가 뭐 하는 거냐면은 친환경 플라스틱, 친환경 생분해 필름 제조, 이런 것들이더라고요. 저번에 세림 B&G를 제가 살려다가 놓치고 그때 세우글로벌을 봤단 말이지. 얘도 그때 조금 움직임은 있었거든요. 얘 중간에 정지당한 이유는 저는 모르겠고, 저번에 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자, 얘가 매출 증가, 순이익은 감소하고 플라스틱 가격이 상승하면 얘도 플라스틱 고기능 수지 이렇게 돼 있네요. 저번에 이거 선거 앞두고 또 홍준표 그것 때문에 잠깐 올랐나 모르겠다. 5월 9일에. 자, 보면은 미친 듯이 빠진 다음에 바닥을 요렇게 횡보하다가 예쁘게 돌리고 있어요. 요렇게 돼 있거든요, 지금. 제가 아마 요때쯤에 봤을 것 같아요. 요때 초에. 근데 보니까 오르다가 조정받았네요. 얘는 왜 좀 더 예쁘게 느끼냐면 상단 가격도 조금, 그죠? 올랐고 하단 가격도 그 저점도 연결하면 조금씩 오르고 있다. 저점이 여기였는데 요렇게 저점이 지금 여기서 바닥이 형성되고 있다. 그러면 1,900원 정도를 아마 손절을 잡을 수 있겠죠. 손절가가 그래서 겁나 짧다. 지금 이런 얘기고, 다시 봤는데, 손절가가 지금 짧게 잡을 수 있다. 1,900원만 잡고, 그러면 5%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요렇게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 고점도 여기 박스를 또 깼잖아요. 그죠? 그래 고점을 한번 깨고 예쁘게 조정받았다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얘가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그리고 앞에 구름대에서도 벗어났고 지금 매물대 얇아져 있고 요렇게 했으니까 아마 얘가 지금 여기가 제가 까만 선, 진한 선이 요게 224 라인인데 24 라인을 한 번 더는 쳐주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든다는 거지. 그러면 1차 목표가가 그래도 크네. 2,700원 매도 1번 원 잡아볼 수 있겠다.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잘 지지 조정받고 지지 잘 나오면 그 다음에 여기가 448 라인이니까 한 3,300원 정도 기대할 수 있겠다.
이익률 겁나 좋은데 이러면 그 정도만 일단 보고 그 다음에는 모르지 뭐. 그때 가서 봐야죠. 여기가 약간 거래량이 있었네요. 보니까 요 라인에. 여기서 거래량이, 떨어질 때 거래량이구나. 여기 물린 사람들 꽤 있겠죠. 그러면 앞에는. 그러니까 일단 요 정도까지만 보자 이거죠 지금. 그래서 예쁘게 얘가 지금 앞은 참 기괴한데 지금 여기가 예쁘게 모양을 만들면서 정석으로 착착 잘 밟아서 가고 있다. 세우글로벌을 제가 한번 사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요놈이. 이상 세림 B&G랑 세우글로벌이었습니다.